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정맹어 불길마이신 쩌루님의 계정으로 아리스에게 천상의 장신구 영광과 승리자 광기를 각성하고 세공까지 한 걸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 장신구가 역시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꾸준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날 자극하지 마. 죽일 수도 있거든.
야, 아리스가 멋있어. 이뻐. 지금 장신구를 보시면은 각성된 광기에다가 각성된 영광을 세공하셨죠? 잠재는 요렇게, 구성은 이렇게 가셨고 이 구성이 상당히 좋긴 합니다. 지금 그랜드 티어이신데 승률이 진짜 엄청나죠? 아리스가 영광을 사용했을 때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같이 한번 보시죠. 마덱이 나왔죠? 오우, 세보여. 좋았어. 신념의 수성.
나의 의지로!
견고해 보인다. 우주의 균열.
혼란한 이 세계에 되찾을 질서를.
레긴 레이프가 진짜 이뻐. 그쵸?
하늘의 평화를. 감당할 수 있겠어?
그렇지. 아하, 진영 변경.
나를 이길 자는 오직 나뿐이다.
좋다.
하늘의 평화를. 영광으로 딱이군.
속공이 나갔죠? 기절까지. 야, 이거 끝내준다.
못 잡을걸?
거무. 그렇게 세진 않을 거예요. 오케이. 야, 잠깐만.
없어.
야, 이거 아리스가 이렇게 허무하게 골로 가다니. 하지만 부활이 있다. 로지가 살려줄 겁니다. 어우, 세네. 역시 프레이야.
자비는 여기.
자, 금풍 날라오고.
사라져.
아, 효공이 무서워. 자, 방패 켜지고.
말했지?
창현.
숨어봤자 소용없다고.
아, 연출 괜찮고.
더 이상 슬픔 없어. 끝날 시간.
절멸까지.
천상의
<laughs> 나는 왜 이렇게 프레이야만 보면 무섭지? 자, 스킬 무효하죠, 그래도?
여신을 위하여. 더 이상 슬픔 없어.
신념의 수성.
나의 의지로!
아리스가 이제 살아납니다. 로지 각성기로. 대기하고 있어, 우리는 지금. 어? 대기 중이야. 아리엘 thank you. 일곱기사.
아, 역시 로디. 아, 로디 각성기로 프레이야가 퇴근했습니다. 진짜 멋있죠? 로디 각성기가?
별의 축복을 내리라.
어둠의 별,
천상을 지배하는 것이 누구인지 똑똑히 보여줄게.
절멸의 폭풍 가자. 마음대로 그냥 쏴버려.
불타올라라.
린퇴,
나의 영림을 건드리는 자 사라져라.
진노, 맹습을 끼고 있나 보다 린이. 그런가요? 지금 생명력 감소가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여신을 위하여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부활의 망령 가자. 빨리 아리스를 살려야 돼. 지금 아리스가 별로 활약을 못했죠?
이런 녀석에게 혁명이다.
오케이, 비교관. 잠깐만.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황제아련? 야, 이거 아리스 맞으면 안 되는데. 오, 잠깐, 잠깐. 야, 이거 아리스 이거 뭐야? <laughs> 지금 아리스만 지금 엄청나게 혼났죠 지금? 야, 이거 참 골 때린다.
백성과 하늘을 대신해 너에게 엄벌을 내린다.
자, 황룡 초래. 얘나마 반사로 퇴근할 거예요.
여신 이시여.
그래, 퇴근. 고생했다.
아닌데.
자, 누가 끝낼래?
말했지?
창현.
숨어봤자 소용없다고.
오케이.
놓치지
로지가 그냥 효공으로 이렇게 끝냈습니다.
까진가?
다음 판부터 아리스 활약을 좀 기대해 봅시다. 노코멘트로 진행 갑니다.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되리. 여흥으로 땅이 하늘의 평화를 감당할 수 있겠어? 나를 이길 자는 오직 나뿐이다. 하늘의 평화를 여흥으로 땅이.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희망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 꽃피는 거죠. 여흥으로 땅이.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귀찮구만. 가로막는 건 다 부셔버릴 뿐. 여흥으로 땅이. 자비는 여기까지. 이제 사라지리.
여흥으로
지체할 필요 없다. 폭주하라!
내가 지켜야만.
별의 은총이여 퍼져라.
이시여.
넌 나를 막을 수 없다. 무너져라! 귀찮아.
황명이다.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나의 역린을 건드리는 자 사라져라!
집결하라! 네가 바로
이런 녀석에게.
불타올라라! 내가 지켜야만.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제가 되어라. 여흥으로 딱이군. 말했지? 숨어봤자 소용없다고.
여기까진가?
별빛의 힘이여 내려라.
여흥으로 딱이군. 천상을 지배하는 것이 누구인지 똑똑히 보여줄게.
별빛이.
건방지게 서 있지 못할 거다. 여흥으로 딱이군.
고작 이런 녀석에게.
다시 한번 빛나리라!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천상의 빛이 검이 되어 빗발쳐라.
여흥으로 딱이군.
더 이상 자비는 없어.
감당할 수 있겠어? 나를 이길 자는 오직 나뿐이다.
하늘의 평화를.
여흥으로 딱이군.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자비는 여기까지. 이제 사라져.
여흥으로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귀찮구만. 가로막는 건 다 부셔버릴 뿐. 여흥으로
나의 역린을 건드리는 자 사라져라! 불타올라라!
건방지. 저 서 있지 못할 거다.
하늘의 평화를.
여흥으로
백성과 하늘을 대신해 너에게 엄벌을 내린다. 사라지거라! 불타올라라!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하늘의 평화를. 여신이시여. 혼란한 이 세계에 되찾을 질서를.
여흥으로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야! 놓치지 않겠습니다.
집결하라! 우리가 바로
고네 이런 녀석에게신가?
세븐나이츠. 가로막는 적들은 전부 섬멸할 것이다!
불빛이여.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드리지요.